국가자격실습 이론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구조가 간단하고 국부적으로 큰 밀어내기 힘을 필요로 하는 eject 방식은 어떤 방식입니까? 어, 부분적인 어떤 그러한 부분으로 밀어내기 하고 구조가 간단하다는 단서가 붙어 있습니다. 지금 이러한 제품을 밀어내기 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러한 방식에 대한 패턴이 되겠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 부분은 원형핀을 사용하여 원형핀을 사용하여 제품을 밀어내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우리가 eject pin, eject pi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현장 실무에서는 eject pin이 아니라 밀어낸다 하여 밀핀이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이 eject pin이라고 하면은 원형이 파이로 된 원형이 가장 대표적인 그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형이 대표적인 부분인데, 그러면 왜 원형이 대표적이냐? 이 부분 때문에 가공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공성. 자, 가공성인데 이 가공성은 어떤, 어떤 가공성이냐? 우리가 축과 구멍이 있을 때 에, 구멍에 대한 이 가공이 축보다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축 가공성이 얼마만큼 좋냐 말냐 이런 부분들입니다. 예를 들어 이 부분이 원형에 있을 때는 원형에 있을 때는 드릴을 이용하여 구멍을 뚫고 이 안에서 공차를 맞춰주기 위해서 리마 작업을 작업해서 ejector pin을 투입을 하면은 별 무리 없이 가공이 완료됩니다. 그러나 사각형을 가공해야 된다고 가정했을 때 실제로 이 사각형은 가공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와이어 커팅을 이용해서 이 사각을 돌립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코너 모서리는 와이어에 대한 기본적인 R은 형성이 되겠죠. 되겠죠. 미미하지만 예를 들어 영 점 사 파이짜리 와이어를 사용했을 때 코너에는 영 점 일오 알이 존재를 하는 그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각형 가공을 할 때는 드릴 구멍을 뚫고 와이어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사각 구멍을 뚫고 줄을 가지고 이렇게 사각을 따듬거나 아니면 insert를 이렇게 투입하여 투입하고 insert 부분 안쪽 부분을 예, 따내는 그러한 예, 방법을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전부 다 eject pin입니다. 그래서 eject pin은 우리가 원형 eject pin, 그 다음에 뭐 사각 eject pin, 사각 eject pin, 그 다음에 뭐 반원형 eject pin, 예, 이러한 부분으로 나오고 있지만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예, 부분은 원형 eject pin 방식입니다. 그래서 국부, 구조가 간단하고 국부적으로 밀어내기 힘을 이용할 때는 어떤 부분을 사용하는가요? 핀 eject pin, 핀 eject 방식을 사용을 합니다. 이런 부분을 핀을 이용해서 해, 사용하였다 해서 핀 eject 방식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Sleeve eject 방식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sleeve eject 방식. 자, 이 부분에서 보시게 되면 sleeve eject를 썼을 때는 이러한 부분에 sleeve eject를 사용을 합니다. 우리가 이런 부분을 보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바깥쪽의 형상도 있고 안쪽의 형상도 동시에 가지고 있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가지고 있을 때 예를 들어 이 파일을 기준으로 해서 ejector를 친다 하지만 안쪽에 있는 부분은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같이 따라 올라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의, 부분에서는 이런 핀 ejector가 아닌 예, sleeve ejector를 이용하여 뽑아내고 있습니다. 지금 예, 우측에 있는 그림들입니다. 지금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이 sleeve입니다. 즉 이렇게 파이프 형태로 되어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핀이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 바깥에 있는 이 부분이 예, sleeve입니다. 그래서 sleeve는 sleeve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동을 합니다. 안에 있는 이 부분을 우리가 코어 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코어 핀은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고정이 되어 있느냐 하면은 sleeve 핀은 eject 판에 고정되어 있고 eject 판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eject 판에 고정되어 있고 이 고정되어 있는 코어 핀은 고정측 설치판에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움직이지 않고 움직, 안에서 eject를 하기 위해서 밀어내는 부분들은 eject 판이 움직이기 때문에 고정측 설치판에 들어있는 이 코어 핀은 움직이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빼낼 때 사용하는 부분은 예, 이렇게 sleeve를 이용하는 그러한 예, 예, 방법인데요. 이런 부분은 어떤 부분에 되냐, 이건 보스 부분에 되는데 sleeve eject 방식은 보스나 둥근 원통상의 성형품을 밀어내기에 적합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으로 했을 때 보스 부분에 주로 사용되는 부분을 어, sleeve 핀인데 이 부분은 이러한 방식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보스나 둥근 원통형의 성형품을 밀어내는데 바깥에만 밀, 파이프만 밀어내고 안쪽에 있는 것은 고정되어 있는 그러한 현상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에, 성형품의 에, 전둘레를 성형품의 전둘레를 균일하게 밀어내는 방식으로 저항이 큰 상자 모양의 성형품에 많이 사용되는 ejector 방식은 무엇입니까? 아, 이러한 어, 답변을 했습니다. 주로 에, 컵 같은 그러한 부분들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부분이 컵 같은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제품을 밀어낼 때 사용되는 그러한 부분은 무엇이냐? 균일하게 밀어내고, 예를 들어 여기, 여기 컵이라고 봤을 때, 예를 들어 여기 ejector가 설치되어 있다고 가정한다 그러면은 핀 자국이 항상 보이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래서 이 핀 자국을 없애기도 하고 이런 부분을 균일하게 밀어내는 게 아니라 국부적으로 밀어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의 변형이라든가 다른 백화 현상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일어날 소지가 상당히 많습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을 밀어내는 부분은 그림과 같은 이러한 부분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바깥에 있는 요 이 색과 동일한 이 부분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이렇게 되어 있고 안쪽에 있는 부분이 insert core입니다. Insert core가 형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 요 부분이 strip판입니다. Strip판이고 이 부분이 가동축 형판, 이 부분이 받침판, 이런 부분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럼 ejector를 밀어낼 때는 return pin이 이렇게 나와서 이 return pin은 ejector 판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판이 밀어내면은, 이 판을 들어 올리면은 이 strip 판이 위로 올라가면서 요 뒤에 있는 요러한 두께를 균일하게 밀어줌으로써 ejector를 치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물론 이 parting면 형상이 복잡한 형상이라든가 굴곡이 많은 형상들은 이 방식을 사용을 하지 못합니다. 형상 자체가 단순하고 parting이 평면인 이러한 상태를 가지고 예, 사용을 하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strip 판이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strip plate로 strip plate ejector 방식에 해당이 예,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 부분이 strip 판입니다. Strip plate ejector 방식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다음 air ejector 방식의 장단점 네 가지를 설명하시오. 자, air eject. 이 부분에서 공기를 이용하여 eject를 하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안쪽으로 공기가, 고압의 공기가 예, 들어갑니다. 대략 한 오 킬로그램 정도의 압력을 가진 고압의 공기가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고압의 공기가 들어가면은 이 안쪽에 있는 어, 스프링이 들어있고 바깥에는 오링이 들어있습니다. 이 오링 때문에, 때문에 밀폐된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밸브 형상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놨으니까 이 공기가 들어가면서 스프링과 공기가 서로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싸움을 하고 있는데 당연히 스프링이 지게 만들어 놨겠죠. 그럼 이 부분에 있는 밸브가 들리면서 그 틈새로 공기가 빠져나갑니다. 공기가 빠져나가면서 그 공기에 빠져나가는 공기의 힘으로 이러한 성형품을 빼내는 이러한 부분을 air ejecting 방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공기 주입구, 그 다음에 스프링, 그 다음에 밸브, 예, 성형품. 밸브 안에 실질적으로 이 공기가 통로가 들어갈 수 있는 예, 구멍을, 아, 홈을 이렇게 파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밸브를 이렇게 한 이유는 공기의 확산도 가능하지만은, 공기의 확산도 가능하지만은 이러한 부분에서 스프링 힘에 의해서 뒤로 후퇴했을 때 항상 제자리를 찾아 나가게 만들어주는 그러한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보시게 되지만은 ejector판이 지금 이제 그림을 보시게 되면 없습니다. 그래서 금형 구조가 간단하다. 그래서 공기의 힘으로 밀어내기 때문에 어떤 부분에서 집중적으로 밀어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성형품의 변형이 적습니다. 성형품의 변형이 적고, 그 다음에 그러나 단점으로서는 성형품의 제약을 받습니다. 이 공기가 빠져나가는 부분에 구멍이 있다거나 이럴 때는 공기가 이 구멍으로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에어 역할을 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구멍이 없는 밀폐된 형상에서만 사용하기 때문에 형상에 대한 제약을 받습니다. 그 다음에 공기가 계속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기 때문에 이 공기의 부분, 차가운 부분에 의해서 약간이나마 실질적으로 이 insert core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냉각 효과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냉각 효과가 있다. 다시 한번 예, 설명하면 금형 구조가 간단하다. 성형품의 변형이 적다. 성형품 형상에 제약을 받는다. 냉각 효과가 있다. 여기서 좋은 점은 금형 구조가 간단하고 성형품의 변형이 적고 냉각 효과가 있는 것. 그렇지만은 단점은 성형품 형상에 제약을 받는다. 이런 부분이 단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에어 ejecting은 우리 실무에서는 크게 볼 수 없는 그러한 구조고 특수한 부분에서만 사용되는 그러한 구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예, 투영 면적이, 투영 면적이 큰 성형품일 경우 받침판의 중앙부 강도가 부족하고 또 ejector plate의 작동도 지장을 받는다. 이것을 보강을 하는 요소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예, ejector plate에 대한 작동은 중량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예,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그림에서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러한 부분입니다. 지금 화살표와 같이 사출을 하게 되면 압력이 이렇게 존재를 합니다. 압력이 이렇게 존재를 하는데 압력이 계속 이렇게 밀어납니다. 일반적으로 이 미는 압력이 단순한 압력이 아니라 작은 제곱센티미터당 거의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당에 대략적으로 약한 것은 이백오십 정도에서 좀 무거운 것은 천까지 가지만 또 보편적으로 칠백까지를 저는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단위가 킬로그램입니다. 킬로그램, 킬로그램 F의 제곱센티미터로 들어갑니다. 실질적으로 상당한 압력이 됩니다. 이러한 압력을 계속 이 투영 면적이 큰 성형품일 때는 받는 면적이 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탄성이, 탄성에 의해서 이런 부분에 변형이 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변형이 오면은 변형이 탄성이기 때문에 예, 우리가 탄성 곡선을 가지고 있을 때 이러한 항복점을 지나서 파단선까지 가는 이러한 부분인데, 이 탄성 구간 내에 있다 그러면은 다시 이렇게 변형이 되더라도 원상복귀가 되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단지 사출을 할 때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의 pressure라든가 아니면 강도가 약한 부분으로 해서 사출에 대한 문제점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한 보강하는 요소, 이 부분이 뭐냐? 예, 부분이 여기 부분에 있는 요 부품입니다. 이 부품, 부품을 넣게 되면은 이 부분의 변형이 이렇게 되겠죠. 훨씬 줄어들겠죠. 이렇게 두 개 들어가니까 중간에 보강이 있으니까 변형이 훨씬 더 줄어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명칭이 뭐냐? 예, 서포트 필러라고 얘기합니다. 서포트 필러라고 어, 얘기하는데, 뭐 실무에서는 어, 이 받쳐준다 해서 받침봉이라는 그러한 부분으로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기능과 이름을 묻는 그러한 질문이 되겠습니다. 예, 서포트 필러입니다.
Ejector plate는 금형 폐쇄에 따라 후퇴하여 원위치로 가야 한다. 핀이나 sleeve ejector에서는 접촉 면적이 적고 강도적으로 약하므로 구부러지거나 변형될 위험이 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한 보조기구는 무엇입니까? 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즉시해서 ejector plate를 원상 복귀시키는 그러한 부분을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게 무엇이냐는 것을 실질적으로 묻고 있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ejecting을 하고 나서 ejecting을 지금 현재는 eject를 해서 제품을 뽑아낸 그러한 형태의 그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림을 보시게 되고, 지금 현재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 튀어 올라오는 이러한 부분들이 eject를 하기 위한 핀이고, 여기 있는 분홍색 핀은 실질적으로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return pin입니다. 이 return pin, return pin인데 이렇게 해서 return pin인데 이 return pin이 하는 역할은 전진된 ejector 판을 원위치로 후퇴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return pin은 굵기가 굵기 때문에 접촉 면적이 넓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은 이 return pin보다 ejector pin이 높이가 높이 올라가 있지만 실질적으로 금형이 닦일 때는 이 ejector pin 자리에는 제품의 두께가 있기 때문에 이 return pin이 가장 먼저 이 고정측 형판과 닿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고정 형판이 닿이면서 이 핀을 뒤로 밀게 되면은 이 부분이 뒤로 원상복귀되는 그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림에서는 뭐 서브링을 이용할 수가 있지만 실질적으로 가장 중요한 기능은, 완벽한 기능은 이 return pin을 return pin을 return pin이 ejector 판을 완벽하게 후퇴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답은 return pin이 예, 되겠습니다. Ejector의 return 방식 세 가지를 설명하시오 이렇게 했는데, 에, 저는 현재 에, 네 가지로 이렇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네 가지로. 자, 지, 그림에서 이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 ejector 판은 여기 있는 스프링의 탄성에 의해서 스프링 탄성에 의해서 전진 ejector가 스프링 압축력에 의해서 뒤로 다시 원상복귀, 강제적으로 원상복귀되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스프링의, 스프링을 이용한 이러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 스프링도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공식에 의해서 적용을 한, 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보편적으로 이 스프링은 상시 압축력을 한 십 밀리미터 정도를 십 밀리미터 정도 이상을 주고 거기에 대한 압축력을 계산하여 이 ejector판이 뒤로 후퇴시킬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ejector pin이 많을 때는 ejector pin에 대한 마찰까지도 계산을 하여 주어야 합니다. 자, 두 번째는 이 여기 들어있는 이 return pin에 의해서 후퇴를 합니다. 압축된 스프링이 없고 전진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 고정체 형판과 닿으면서 이 핀에 의해서 뒤로 밀게 되면은 ejector 판을 원상복귀 시켜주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return pin에 의한 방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ejector rod 부분입니다. 이 ejector rod와 ejector 판을 볼트와 너트를 이용해서 한 군데로 묶게 되면은 ejector rod가 전진됐다가 ejector rod가 후퇴될 때는 다시 이 ejector 판을 원상복귀시켜서 나오는 그러한 방법입니다. 가장, 가장 확실한 방법이나 예, 안전상 설치를 할 때 안전상 문제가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 되므로 특별하지 않은 이상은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ejector rod에 의한 예, 그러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실린더에 의한 예, 그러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실린더에 의한 방법인데 지금 이 실린더는 공압 실린더를 쓰느냐 그 다음 유압 실린더를 사용하느냐 하는데 실질적으로 사출에서는 공압 실린더보다는 유압 실린더를 훨씬 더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린더를 이용하여 이 ejector판을 전진과 후진을 해주는 그러한 부분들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게 되면 ejector 방법 세 가지가 아니라 네 가지입니다. 자, 스프링에 의한 그러한 방법, return pin에 의한 방법, 그 다음에 ejector rod에 의한 방법, 실린더에 의한 방법, 어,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 Ejector plate가 가동적 부착, 부착판과의 사이에 이물질이 들어가 금형에 트러블을 일으키는 것을 방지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에 대한 공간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 공간상인데 이 부분이 환경 조건이 아주 깨끗하다면 모르겠지만 환경 조건이 깨끗한 공장도 있고 예, 그렇지 못한 그러한 공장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return pin이 뒤로 후퇴를 해야 되는데 이 부분에 이물질이 들어가게 돼 들어가게 되면은 이 ejector는 완벽하게 후퇴를 하지 못하고 에, 금형이 손상이 가거나 아니면은 에, 제품이, 에, 제품이 불량이 발생할 그러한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공간을 일부러 띄워줍니다. 그래서 공간을 띄워주는 이 공간만큼 다른 이물질이라든가 이런 게 들어가더라도 아무런 문제가 없도록 만들어주기 위한 그러한 부분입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이 부품이 여기에 있습니다. 주로 리턴 핀 밑에 이렇게 부착을 시켜주는 게 가장 원칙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부품에 대한 부품의 이름을 예, 그러한 묻는 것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스탑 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스탑 핀이라고 해주시면 예, 되겠습니다. 성형 사이클의 최대 단축 요인은 무엇입니까? 아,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사출 성형에서는 예, 열을 이용하여 수지를 녹입니다. 열을 이용해 수지를 녹여서 어, 유동성 있는 어, 액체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이 만들어진 유동성 액체가 금형으로 들어가서 다시 굳어집니다. 그래서 이 굳어지는데 여기에 많은 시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열을 올리는 데는 히터를 가지고 올리는데 열을 내릴 때는 냉각을 가서 예, 보통 내립니다. 그래서 이 냉각수가 다른 히터보다 그 효율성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좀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시간이 가장 많이 걸리는 그 부분입니다. 또한 예, 변형이라든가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방지하기 위해서 실질적으로 밸런스라든가 아니면은 성형품의 품질을 향상을 주기 위한 금형의 온도를 컨트롤을 해야 되는 그런 두 가지 부분을 안고 있습니다만은 실제적으로 가장 많은 성형 사이클에 에, 영향을 미치는 이런 부분은 이 달궈진 수지에 의해서 뜨거워진 금형을 얼마만큼 식혀서 안에 들어있는 수지를 고화시키느냐, 이러한 부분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의 퇴적 단축 요인은 금형의 냉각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금형의 냉각 시간이 성형 사이클의 최대 단축 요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공구기 때문에 최대 단축을 하기 위해서는 냉각수의 회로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Undercut 처리 그 금형의 특징 네 가지를 설명하시오. 어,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현재 이러한 제품을 가지고 있을 때 안쪽에 있는 이 부분이 내측 undercut, 이 부분이 외측 undercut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러한 부분인데 이 부분을 슬라이드 코어, 이 부분을 경사핀 혹은 변형 밀핀이라는 표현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림은 undercut 처리로 된 이러한 금형의 도면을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림에서 보듯이 이 undercut 처리 금형은 구조가 복잡합니다. 구조가 복잡하고 구조가 복잡하기 때문에 당연히 고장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항공정으로 완성품이 이 구멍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달리는 부분으로 나옵니다. 이것은 사출금형의 특징입니다. 성형 사이클이 연장된다. 구조가 복잡하고 하다 보니까 열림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시간이 많이 소요되다 보니까 에, 성형 사이클이 연장된다. 자, 다시 한번 설명하면 구조가 복잡하다, 고장이 많다, 항공정으로 완성품이 나온다, 성형 사이클이 연장된다.